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이고 윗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, 그리고 높이가 육 센티미터인 원뿔대가 그려져 있는데요. 어, 원뿔대에는 어, 원뿔대 부피를 구할 경우에는 전체의 부피에서 이 지금 점선된 부분이 잘린 부분이에요. 없어진 부분, 이 부분의 부피를 빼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밑에까지 부피가 지금 일 번이라고 두고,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부피를 이 번이라고 한다면, 자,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전체의, 어, 전체의 원뿔에서 빼기 이 번, 요 조그만 원뿔 있잖아요. 여기 잘린 부분, 요 부분, 요걸 빼주면 돼요. 그래서 일 빼기 이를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일 번 첫 번째 전체 원뿔의 부피를 구할 경우에는 우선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, 뿔 같은 경우 삼분의 일 곱해줘야 되는 걸 잘 기억하시고요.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파이, 그쵸? 원 넓이는 파이 곱해주셔야 되죠. 곱하기 높이가 전체이기 때문에 구예요. 구 곱하기 삼분의 일, 삼분의 일 중요합니다. 삼분의 일 뿔에서 꼭 삼분의 일 해주셔야 되죠. 그러면은 사백삼십이 파이, 어, 세제곱 센티미터, 부피니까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. 두 번째 조그만 원뿔의 부피는요, 반지름의 길이가 사니까 사 곱하기 사 곱하기 파이 곱하기 높이는 지금 삼입니다. 그림은 지금 여기가 좀 더 긴데 여기 높이 삼이라고 둘게요. 삼 곱하기 삼분의 일. 자, 뿔이니까 삼분의 일 꼭 곱해주셔야 돼요. 부피 곱할 때는요. 그러면은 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? 부피니까 세제곱이고요. 정답은, 어, 일 번에서 이 번을 빼면은 정답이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사백삼십이 파이 빼기 십육 파이를 하게 되면은 사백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죠. 자, 뿔대, 원뿔대에서 부피를 구할 경우에는 전체 부피에서 요 잘린 부분의 부피를 빼주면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해서 여러분들도 원뿔대의 부피를 잘 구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